기술 위의 사람, 생각 위의 사람. 모든 혁신은 사람으로부터, 미래는 고려대로부터. 세계가 주목하는 대학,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가는 고려대학교. 혁신을 넘어 다시 사람으로. 고려대학교. 시대의 변곡점마다 새로운 가치를 만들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학으로 성장한 고려대학교. 급변하는 시대, 세상을 더 올바르게 바꿀 창의적인 인재를 위해 고려대학교는 다시 혁신을 시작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평생의 벗으로 여기며 사회와 인류를 위해 수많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강의, 연구, 행정에 이르기까지 전 분야의 혁신을 시작하는 고려대학교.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공간, 미래를 넘나드는 생각, 어떤 꿈이든 응원하는 캠퍼스. 세계 백 대 대학의 위상을 가진 고려대학교는 이미 세계를 무대로 하는 새로운 가치관을 가진 미래 인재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자유, 정의, 진리의 전당 고려대학교는 혁신적인 연구와 교육을 통해 국가와 인류를 위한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세계적인 명문대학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가 대학의 르네상스 시대를 열겠습니다.
생각의 혁신을 위한 수업의 혁신, 전공을 넘나드는 다양한 융합교육, 지식과 생각의 한계를 뛰어넘는 수업을 진행합니다. 자신의 의견과 관점을 창조적으로 표현하는 자유, 정의, 진리 수업, 다양한 비교과 활동을 통한 전인교육 강화, 이러한 입체적인 교육 혁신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사회에서 꼭 필요한 인재를 양성합니다. 어디서든 생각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캠퍼스, 학문 간의 경계를 뛰어넘는 창작 실험 공간,
엑스게러지와 메이커 스페이스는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 마음껏 창작하고 실험할 수 있는 도전의 공간입니다.
특별한 외관의 케이유 개척마을 역시 학생들의 무한한 상상력을 키워주는 공간으로 함께합니다. 또한 자유로운 토론이 가능한 도서관과 미디어 시스템이 갖춰진 공간들은 컨텐츠 생산에 더욱 창조적인 문을 열어줍니다. 학생들이 원하는 것을 구현해내는 고려대의 스마트 캠퍼스는 곧 휴먼 케어 캠퍼스를 말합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생들의 우려사항은 물론 희망사항까지 챙기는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세종 캠퍼스는 biomedical 산업의 선두주자로 비티 산업 클러스터 형성을 돕는 등 그 눈부신 도약이 이미 시작됐습니다. 대학은 복합적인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길을 제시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고려대학교는 학제 간 융합 연구를 활성화하고 대학, 연구, 산업체, 병원의 협력을 확대해 연구 역량을 강화합니다. 고대의료원 역시 질병을 치료하는 의료기관을 넘어 글로벌 biomedical 분야를 선도하는 초일류 의료기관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가 무대인 고려대학교는 국제화를 선도하며 세계의 지성을 하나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고려대에서 만나는 세계의 인재들은 세계 석학들의 강의를 경험하고 고려대 인재들은 세계 명문대학과 우수 교육기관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제가 더 넓은 세계를 경험할 수 있도록 든든한 기반이 되어주었습니다.
여기에 와보니 고려대 국제 역량 강화 프로그램이 얼마나 우수한지 알 수 있었습니다.
세계 곳곳을 누비는 고려대 인재들 모두가 글로벌 지역 전문가로 커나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멘토링과 사회봉사를 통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공동체의 삶을 공유하는 곳. 나눔을 통해 배우는 휴머니즘, 고려대와 세계를 연결하는 희망의 끈이 됩니다. 또한 고려대생 그 누구도 꿈을 이루는 일에 흔들림이 없도록 든든하게 지원하는 장학제도와 고대생 누구나 천 원으로 아침을 먹을 수 있는 마음 든든 천 원의 아침 캠페인은 재학생들의 든든한 힘이 돼주며 고대를 사랑하는 기부 릴레이는 백년 대계 고대를 이어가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나로부터의 혁신이 세상을 향한 혁신이 되는 곳. 틀을 깨는 생각이 세상의 벽을 깨는 기술이 되는 곳. 여기는 대한민국 속 세계 중심, 고려대학교입니다.